가수 윤민수의 어머니가 방송에서 전 며느리 김민지 씨를 마주한 뒤 솔직한 감정을 털어놨다. 지난 12일 방송된 SBS 예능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에서는 윤민수와 전 아내 김민지 씨가 함께 출연해 이혼 후 집을 정리하는 과정을 공개했다. 두 사람은 오랜 결혼 생활을 마무리하며 각자의 물건을 나누는 모습을 보여줬다. 방송에서 윤민수와 김민지 씨는 살림살이에 서로의 이름이 적힌 스티커를 붙이며 담담하게 정리를 이어갔다. 서로에 대한 원망보다는 현실적인 대화를 나누며 이혼 이후의 삶을 준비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그러나 이 장면을 스튜디오에서 지켜보던 윤민수의 어머니는 복잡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윤민수의 어머니는 그냥 저렇게 같이 살면 안 되냐며 아쉬움을 드러냈고 이어 보기 불편하다며 고개를 돌렸다. 그는 이혼 소식을 언론을 통해 처음 접했다고 밝혀 시청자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내기도 했다. 방송 이후 시청자들의 반응은 엇갈렸다. 일부는 부모 입장에서 충분히 이해되는 감정이라며 윤민수 어머니의 반응에 공감했고, 또 다른 시청자들은 이혼 후에도 서로를 존중하는 두 사람의 모습이 성숙했다며 긍정적인 평가를 내놨다.